다들 잘 지냈나요? 소문의 아이들 기다리면서 수, 모, 금, 토, 일, 월 뭐 했는지 자랑하거나 소문내고 싶은 게 있으면 채팅창에 얼른 올려주세요. 저도 올릴 건데 저는 이모티콘으로 해볼게요. 고백 받았어요? 고백 받았어. 누구한테? 누구한테 고백 받았어요? 국물이들 고백 그런 거 받으면 안 돼요. 저랑 하는데 왜 국물이들 어디서 고백 받았어요? 받아줬나 본데? 그 표정 이렇게 눈웃음 이모티콘을 쓴 거 보니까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드는데? 그래도 좋은 사랑을 할 수 있으면은 제가 누드리가 응원하겠습니다. 다들 많은 일이 있었구나. 우리 못 보는 동안에. 마라탕도 먹었고. <laughs> 네. <laughs> 네, 제가 우리 국물이들이 저한테 고백을 한다면 저는 받을 의향이 있는데요. 우리 국물이들이 다른 사람한테 고백받는 거 왠지 싫네요. <laughs> 장난이고, 장난이고, 아, 살짝 싫긴 한데, 아, 조금? 네, 아무튼 소문의 아이들 오늘은 이렇게 국물이들과 대화가 끊기지 않게 놀 건데요. 아, 매주 그랬지만, 그래왔지만 오늘은 특히 여러분이 꼭 필요하니까 어디 가면 안 돼요.